안녕하세요, lilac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메이크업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아요. 사실 코로나 이후로도 좋은 제품과 메이크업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사실 저조차도 메이크업을 잘 안 하게 됐던 터라 메이크업 영상을 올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드디어 마스크가 해제되면서 점차 조금씩 다시 예전처럼 코닥코닥한 마음이 살아나더라고요. 때마침 코랄헤이즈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와서 좋은 기회로 너무 예쁜 제품들을 무려 전 제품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제품을 받았을 때 생각보다 박스가 너무 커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카메라를 켰었는데 저 정말 너무 놀래버렸어요. 패키지 감동 그 자체고 제품도 진짜 컬러 배합이며 외색이며 케이스 모두 존예로움 그 자체더라고요. 코로나 이후로 마음이 심심했었는데 최근 들어 이렇게까지 설렌 건 정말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럴 때마다 진짜 유튜브 하길 너무 잘했다 싶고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욕구가 뿜뿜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섀도우 팔레트, cheek, 틴트, 글리터, 그리고 컨실러 팔레트까지 모두 전 색상으로 사용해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특히나 저는 쿨 톤이라 쿨 톤 제품들의 시선이 가장 먼저 갔어요. 너무 엄하지 않고 쿨 톤 특유의 뽀용뽀용한 느낌을 너무 잘 뽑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매트, shimmer, glitter로 구성되어 있고요. 글리터 크기가 다채로워서 활용도가 되게 좋더라고요. 입자가 정말 미세하고 부드러워서 블렌딩이 쉽게 되는 제형이에요. 1호는 마일드한 음영 컬러로 톤에 상관없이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고요. 2호는 봄 하면 생각나는 부드러운 피치 컬러 팔레트인데요. 웜 톤 분들께 최적인 사랑스러운 peach coral 컬러입니다. 3호는 쿨 톤 특유의 몽환적인 느낌이 정말 잘 나타나는 컬러로 배합되어 있어요. 여쿨 찰떡 컬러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여쿨 카페에서 요즘 입소문을 제대로 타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은 컨실러 팔레트인데요. 요즘 컨실러 팔레트가 엄청 인기잖아요. 이 제품은 엄청 촉촉하고 부드러운 제형이라서 파데같이 부드럽게 발리면서 블렌딩도 엄청 쉽게 잘 되고 얇게 발려서 눈이나 입 주변에 발라도 주름 부각이 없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제일 기대했던 치크인데요. 1호는 웜 쿨 상관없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coral 핑크 컬러고요. 2호는 따뜻하면서도 뽀얀 느낌의 apricot 컬러, 3호는 아주 라이트한 라벤더에 핑크 한 방울이 섞인 컬러예요. 역시나 입자가 굉장히 얇고 엄청 맑은 색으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제 최애 컬러는 3호인데요. 3호는 여쿨 카페에서 입소문이 벌써 자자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글리터 3종인데요. 글리터 입자 크기도 다양하고 컬러감도 다양하게 배합되어 있어서 서로 존재감을 더 살려주는 느낌? 소량으로도 전체적인 메이크업에 화려함을 추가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틴트 6가지인데요. 사실 저는 아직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편이라서 틴트를 그닥 기대하지 않았는데 발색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모든 컬러가 필터를 씌운 듯한 수채화 발색에 되게 여리여리 그 자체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3호, 4호, 6호가 제 최애 컬러라서 추천드려요. 5호랑 6호는 런칭한 지 2달 만에 완판이 되어서 현재는 예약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예약 구매 시 치크도 덤으로 증정해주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꼭 하나 장만해보세요. 이제 코랄헤이즈 제품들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요즘 유행하는 여쿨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